안녕하세요, 돌미나리티비입니다. 현재 지금 씨엠 아지트가 떠 있는데요. 그 어느 때보다도 악랄한 엔씨의 운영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스튜디오 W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 소통하겠다는 엔씨는 도대체 어디로 가고 다시 한번 이렇게 유저들을 경악하게 하는 업데이트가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이틀 뒤에 히트투가 출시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악랄한 비엠을 내놓을 수 있는 이런 배짱이 어디서 나오는지 어, 저는 다시 한번 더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일단 그 내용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처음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게시판도 난리가 났습니다. 네, 끝났어, 끝났어. 자, 오만의 탑 삼 층이 업데이트가 이번에 또 됐습니다. 이제 핵과금러들, 상위 거의 영 점 일 퍼센트 핵과금러들이 오만의 탑 일 층, 이 층에서 이제 솔플을 할 수 있는 스펙이 되니까 바로 삼 층을 내버려서 또 스펙업을 할 수밖에 없는, 나중에 또 보시면 돼요. 그 bm 때문에 이렇게 사냥터를 올려가는 겁니다. 신규 보스 몬스터가 이제 삼 층이겠죠. 공포의 뱀파이어가 오만의 탑 삼 층에 뜨고요. 전설템이랑 예, 영웅 반지를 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공포와 죽음 탈리스만이 또 새로 생겼습니다. 여기 탈리스만에 보시면 오만의 탑에서 왜곡과 불신, 이 왜곡이라는 게 오만의 탑 일 층이고 불신이라는 게 오만의 탑 이 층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포는 삼 층이고 이제 죽음은 사 층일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이 탈리스만 올리면 삼 층, 사 층이 공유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무소과금들은 뭐 상관없는 얘기고, 그리고 오만의 탑 지배 부적이 개선됐다고 합니다. 일 층, 이 층, 삼 층 지배 부적의 효과가 개선됩니다. 이거는 저번 스튜디오 더블유 삼 회에서 이 얘기를 언급을 했었는데, 어떤 내용이냐면 어, 지배 부적을 가지고 있으면 몬스터를 통과를 할 수 있다. 그리고 맵상에서 지피에스처럼 적혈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다. 네, 요렇게 나왔었습니다. 어, 결국에는 지배 부적을 상향을 해줄 테니까 이거를 빨리 뽑으라는 얘기예요. 맞죠? 네, 이거를 생각보다 많이 안 뽑으니까 이거 빨리 뽑아라 이겁니다. 자, 그리고 혈맹 캐릭터 월드 이전 오픈이 예, 진행이 됩니다. 예정됐던 것처럼. 그리고 어레인이랑 하딘, 안타라스, 파프리온 월드는 구매 불가입니다. 자, 혈맹 월드 이전은 내일 이십사 일 정오부터 이십육 일 십팔 시까지입니다. 그러니까 한, 어, 이틀하고도 여섯 시간 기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짧아요. 짧으니까 빨리 정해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저는 정하진 않았는데 일단 단톡방에 계신 분들이랑 지금 현재 넘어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캐릭터 월드 이전은 이십육 일부터 이십육 일 여섯 시부터입니다. 그러니까 월드 이전이 끝난 직후부터 캐릭터 월드 이전이 가능하고요. 삼십일 일까지예요. 삼십일 일. 그리고 피해 굶주린 늑대 사냥이라고 해서 기란 영지에 있는 비탄의 숲에 등장하는 굶주린 늑대 인간을 처치해서 이 열쇠를 얻을 수가 있답니다. 이 열쇠를 얻어서 늑대 소굴로 입장을 해보세요. 이건데 이것도 사실, 어, 웬만한 스펙으로는 비탄의 숲에서 안 돌아가거든요. 네, 돌리실 수 있는 분들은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아마 경험치 보상이나 뭐 이런 것들 괜찮겠죠. 네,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오만의 탑 삼 층 탈환 작전, 이건 이벤트 던전입니다, 여러분들. 오만의 탑 삼 층이 아니라 오만의 탑 삼 층과 똑같이 생긴 이벤트 던전이에요. 이제 하루에 두 시간 이용 가능하고 레벨은 삼십 레벨 이상, 그리고 내일부터 이 주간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획득 가능한 아이템은 저번에처럼 이제 증표를 얻어가지고 이 아래 것들을 예, 제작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진짜가 나왔습니다. 예, 진짜가 나타났다. 빛나는 용사의 티셔츠 상자를 팔아요. 이 빛나는 용사의 티셔츠 상자는 지금 저희가 끼고 있는 게 어떤 거냐면, 장비에 가시면 이제 빛나는 투사의 티셔츠 상자, 빛나는 명궁의 티셔츠 상자, 빛나는 현자의 티셔츠 상자, 요렇게 다들 골라서 끼고 있을 텐데, 어, 용사의 티셔츠가 새로 나왔어요. 빛나는. 이게 뭐지? 보니까 물리방어 일, 경험치 보너스 일 퍼센트, 물약 회복률 일 퍼센트. 어, 기존의 거보다 더 안 좋은 것 같은데? 어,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근데 뒤로 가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자, 이게 뭐냐면 일단은 차례차례 그냥 한번, 한 번씩 볼게요. 빛나는 용사의 티셔츠 상자가 스무 개 있으면 플러스 육짜리가 확정적으로 제작이 되고요. 그 다음에 투사의 티셔츠, 현자의 티셔츠, 빛나는 명궁의 티셔츠, 이거 각각 이십 개씩 있으면 네, 각각 육짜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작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그리고 이 제작재료, 기존에 빛나는 투사의 티셔츠 구짜리 끼고 계시는 분들은 구 빛나는 용사의 티셔츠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현자도 마찬가지고 명궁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끝에 보면 알아요. 이거 왜 이렇게 되는지 끝에 보면 압니다. 자, 그리고 이게 핵심입니다. 빛나는 용사의 티셔츠 육이나 칠이나 팔이나 구짜리가 있으면 기존에 우리가 갖고 있었던 빛나는 투사, 현자, 명궁의 티셔츠 육이나 칠짜리, 팔짜리, 구짜리 가지고 계신 분들 있잖아요. 똑같은 강화 수치로 빛나는 용사의 티셔츠를 이번에 뽑으신다면 찬란한으로 바뀝니다. 찬란한으로. 그러니까 기존에 오짜리 가지고 계신 분들은 사실상은 해당이 안 돼요. 육 이상부터 해당이 되기 때문에 오짜리 끼고 계신 분들은 육 이상을 만들어라, 이런 말이고, 육이나 칠이나 팔이나 구짜리 기존에 빛나는 시리즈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이번에 빛나는 용사의 티셔츠 하나 더 뽑아가지고 둘이 합쳐서 찬란한으로 써라, 이겁니다. 이게 리니지엠이나 리니지 투엠에 있는 축복받은 그 시스템이랑 똑같거든요. 예, 투사, 빛나는 투사가 만약에 구짜리가 두 개 있으면 축복받은 구로 변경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런 것처럼 똑같은 강화 수치를 두 개 먹여가지고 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건데, 제가 볼 때는 기존의 빛나는 투사, 현자, 명궁의 티셔츠보다 만약에 제가 육, 제가 지금 칠짜리 끼고 있거든요. 찬란한 육짜리가 성능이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 이 지금 보여드릴게요. 투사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물방이 있고요, 힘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근거리 데미지가 있습니다. 강화 수치에 따라서 명중도 올라가고요, 예, 스턴 내성도 요런 식으로 많이 올라가는데, 여기에 없는 스탯들 있잖아요. 위에 경험치 보너스라든지 물약 회복률, 이게 아마 더해져서 찬란한으로 바뀔 겁니다. 그러니까 경험치 보너스를 또 넣어가지고 과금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입니다. 이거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나중에 여러분들 견갑도 나오지 않겠습니까? 견갑도 지금 빛나는 완력, 빛나는 민첩, 빛나는 지식인데 이것도 저런 시스템으로 나오지 않을까요? 이렇게 악랄하게 스튜디오 W 실시간 소통을 해놓고, 예, 얼마 지나지 않고 이런 비엠을 내놓는다는 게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빛나는 요것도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휘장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불보듯 뻔합니다. 지금 팔짜리, 지금 희귀휘장 팔까지밖에 없는데 나중에 영웅휘장 나올 거예요. 영웅휘장 여러분들 그냥 만들어 주겠습니까? 여러가지 유추를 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엔씨가 비행가금을 내놓는다면 희귀 이 용맹 팔짜리 있잖아요. 이거 똑같이 하나 더 만들어야지 두 개를 합쳐서 영웅 등급 업그레이드를 해주겠다, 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고, 휘장 강화 주문서 기존에 명, 명예코인 한 장이 천 개였는데 그거를 열 개를 합쳐야지 영웅 등급 휘장 강화 주문서 이런 게 또 제작이 될 수도 있단 말입니다. 무궁무진합니다. 이런 식으로 가면 어, 이번에 제가 볼 때는 히트투로 많이 넘어갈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사실 이번에 좀 많이 놀랐거든요. 어, 스튜디오 W가 없었다면 차라리 낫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굳이 왜 스튜디오 W로 소통을 한다고 해놓고 또 이런 비엠으로 유저들에게 또 상대적 탈감을 또 심어주고 뒤통수를 또 치고, 어, 이런 운영을 어떻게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번에 히트투가 초반에 사람 되게 많이 몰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빛나는 티셔츠 강화 패키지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덟 개 구매 가능하고요. 어, 상자 다섯 개 주고 속성 기운 선택도 줍니다. 그리고 용사의 티셔츠 교환 증서까지 줘요. 네 개 있으면 육 빛나는 용사의 티셔츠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신규 스킨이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여름 스킨이죠. 근데 엔씨는 항상 고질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저번에도 한창 벚꽃이 폈을 때 지고 나니까 지고 나니까 벚꽃 이벤트를 하고 벚꽃에 관련된 스킨을 내놓고 그랬죠. 어, 이것도 이 벚꽃 소녀 체리벨도 벚꽃이 다 지고 나서 나왔어요. 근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한여름 다 지나고 휴가철 다 지났는데 또 이게 여름 <laughs> 휴가철 일을 왜 이렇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미리미리 나왔어야죠. 이런 것들은 좀 많이 안타깝습니다. 여름밤에 미스티카, 이거는 일단 합격이긴 한데 어쨌든 어 그리고 이거 기간제 컬렉션입니다. 이 스킨들도 두 달짜리 컬렉션이고요. 경험치 보너스 십 퍼센트 이거 다 사면 어, 물방이, 마방이, 그 다음에 데미지 이렇게 올라가는 기간제 컬렉션입니다. 스킨은 영구 보유예요. 영구. 자, 그리고 여름 해변 스킨 패키지라고 해서 아까 그거, 아까 위에 거, 어, 살 수 있는 스킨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어, 계정당 팔 회 구매 가능하고, 아까 빛나는 용사 티셔츠 패키지하고 이것도 패키지하고 다 합치면 삼만 이천 다이아겠네요. 네, 팔십팔만 원. 어, 여기서 보면 뽑기권 주고, 네, 기존에 줬던 것들이랑 구성품은 다 똑같습니다. 네, 거기서 이제 스킨 카드 조각을 추가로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플래티넘 패스 혜택만 가진 사람들이 스텝 투를 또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전설 아티팩트 하나 요렇습니다.
그리고 최상급 변신 마법 인형 뽑기 뭐 이런 것들은 넘어가겠습니다. 자, 정, 영웅 등급 spellbook 제작 가능하고요. 전설 등급 spellbook 제작 가능하고요. 아, 어, 여러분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엔씨가 엔씨 했다는 말밖에 생각이 안 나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뵐게요. 돌바이.